오. 낙차지. 죽어. 뭐. 소음기잼.
I know, I know. I need to get out of this.
계속 쳐맞네. 어, 별거다. 어.
뭐야 이거?
어?
뭐야 이거?
응?
어?
어?
어? What?
What?
이거 killcam 필수적이다 이건.
사이가?
와, 이 새끼 핵이야.
응?
이 새끼 핵이야.
핵이죠.
핵이야 이게. 이 새끼 핵.
아니 사이가가 두 번 썼는데 무슨 데미지가 씨발.
와 씨발, 이게 왜? 이게 왜? 사이가 왜?
저게 사이가라고?